Good evening and welcome. Straight into our headline story. Georgia tonight, NATO out. Pax Armada in.
Is the NATO alliance shifting to a new position?
Or is NATO collapsing?
Pax Armada's peaceful expansion ends here.
Whatever comes next, it's not diplomacy.
On the ridgeline, that is not out. Ordering us to leave the area.
NATO's Secretary General called for calm dialogue.
Pax Armada. Force is how we keep the peace.
Hours left.
In what some are calling a prelude.
If Georgia is just the start, where does this end?
적이 코앞에 있는데 재배치를 시키다니.
중사님, 방금 사령부에서 새 지시가 왔습니다.
팍스 새끼들을 다 쓸어버려라. 뭐 이런 거면 좋았을 텐데.
팍스는 적이 아니야. 제대로 확인해.
작전이 시시하잖아. 서버나 옮기라는 게 말이 돼?
이건 사이버 공격 명령이다. 1급 기밀이지. 마르티네즈만큼 읽었으면 조지아가 어딘지 헷갈리지도 않았을걸. 명령이나 확인하지.
말이 돼? 기껏 사이버 방어벽을 다 구축해놨더니 조지아는 이제 와서 기지를 팍스에 넘기고 철수하라고 한다고? 나토가 가만히 있겠어?
다 정치질이지. 나토는 유럽 최악의 민간 군사 기업이랑 붙을 준비가 안 된 거야.
우린 됐잖아. 안 그렇습니까?
나도 팍스를 그냥 두고 싶진 않아. 하지만 여기서 버티다 3차 대전이라도 터지면 적의 공격이다! 팍스다! 즉시 방어태세 취한다! 공격!
무기가 있다!
팍스 병력입니다. 방화중이
저놈들이 지원할 것 같습니다.
왜죠? 좀만 기다리면 놈들한테 기지가 넘어갈 텐데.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이동해!
소통수를 처리했다!
이동한다! 바짝 붙어서 따라와!
분명 더 올 겁니다. 지금 엄폐해야 돼요.
경납구다! 안으로 들어가! 빨리! 그래, 알겠다!
접근 실패! 탈 것은 확보했다!
버클리, 자넨가?
괜찮으십니까?
멀쩡해! 좋아, 놈들이 기지에 정신 팔린 틈에 임무 속행한다. 서버를 반드시 사수해! 팍스보다 우리가 먼저 2번 사이트를 확보한다!
뚫고 나가는 겁니까?
준비해! 양옆에 표적이다!
전방의 거점입니다! 타워가 무너진다!
이들만 불쌍하게 됐네! 버클리! 다른 출구를 찾아야 돼!
돌겠네!
계속 가!
바클리! 거기 탄약고야!
시간 없어! 뚫고 가!
이런 미친! 너네 집으로 돌아가 이 새끼들아!
좋아! 나 돌렸다!
적헬기 발견! 박스가 막고 있다! 빨리 좀 뚫어! 그게 말처럼 쉬운 줄 알아!
지원 요청해야겠어! 여기는 템페스트! 메스티프, 들리나?
메스티프다. 상황은 지휘관과 연락이 안 된다.
사망했다. 저격수와 2번 사이트 위쪽으로 자리를 옮겨서 엄호 요청한다.
요청 확인했다.
라이트닝, 템페스트다. 정밀 타격 대기하라. 아직 안 끝났어.
템페스트 주의하라. 전방에 적군 장갑차다.
버클리, 도로에서 나가!
소리가 엄청난데요!
도착만 하면 돼!
박스가 줄으면 어디로 가는지 다 알겠어요!
좋아, 여기서 내린다.
확인했다. 여긴 전방감시대다.
버클리, 추가 생존자 있는지 가서 확인해.
알겠습니다. 차가 퍼지기 전까지 해볼게요.
잘 가라. 행운을 빈다.
탄약 발견!
중사님, 무사해서 다행입니다.
자네도 상황은 어때?
팍스의 포병과 차량이 아래쪽에 있습니다. 적 지원군의 라이트닝이 견제하고 있고 공중지원 가능합니다. 현재 중사님이 J팀 맞습니까?
맞아. 빨리 놈들을 서버에서 떼어내자. 레이저 지시기 준비됐나? 좋아. 우리가 놈들을 기습할 차례다. 라이트닝 원 템페스트 지휘관이다. 공중 공격을 위한 목표물을 지정했다. 이상.
알겠다.
레이저 on. 조준 중.
신호 대기. 신호 확보했다. 구역 내 아군 여부 확인 바란다.
확인. 발사 준비되면 사격하라.
발사 개시!
안 돼.
라이트닝 원! 응답하라! 라이트닝 원!
그만해, 마르티네즈.
전투기였어. 누가 놈들한테 전투기를 판 거야?
잭슨, 엄호해. 2번 사이트로 이동한다.
진짜 간다고요?
집중 포화 때문에 서버는 못 옮겨. 그렇다고 박스한테 뺏길 수도 없고. 놈들이 서버로 나토를 위협하기 전에 박살낸다.
나 환장하겠네.
C4로 2번 사이트 날리고 박스 놈들의 정신을 쏙 빼놓자고. 다른 의견 있나?
없습니다. 저도 없습니다. 이기든 지든 골 아파지는 건 중사님 아닙니까?
저기 2번 사이트로 접근 중! 수류탄 투척! 사격 허용한다!
불가하다!
밀어붙여! 적 제거!
여기는 듀크 11, 지상팀 응답하라.
듀크 11, 여기는 템페스트. 2번 사이트에서 탈출 지원이 필요하다.
알겠다, 템페스트. 적 전투기를 피해 선회 중이다.
확인. 가능할 때 진입하라.
아래쪽에 적 발견!
적 발견!
방어선을 사수해! 재장전한다!
탄약이다! 재보급해! 팍스가 입구를 막으려고 했나 봅니다.
애들 썼네.
같이 하시죠. 내부 이상무! 이걸 아직까지 짓고 있었을 줄은 몰랐네요.
CIA가 진축을 요구.
좋아, 준비해. 뭐가 있을지 몰라.
이상무.
불켜, 정신 바짝 차리고.
지휘관이 팍스가 여길 장악하려고 한다고 했지. 전차 대대까지 몰고 온다는 말은 안 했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 나중에 해. 서버를 옮기려다가 팍스한테 기습당한 모양이야. 전진한다. 팍스가 빨랐어!
나머지 밸런스 서버 어디지? 적이 쓰러졌대! 놈들을 해치워!
개새끼들 여기 있었네.
서둘러. 기둥에 C4를 설치하면 건물을 무너뜨릴 수 있다. C4가 더 필요해. 올라가자.
확인.
템페스트 지휘관 듀크 11이다. 이상 없음. 2번 사이트 접근 중.
알겠다, 듀크 11. 옥상에서 만나자.
머리 조심해.
엄호할게.
템페스트 잭슨이다. 2번 사이트 시야를 확보했다. 팍스 지상군이 집결 중이다.
이상 없습니다.
이쪽도 이상 없습니다.
기둥이 더 있다. 폭약 설치.
알겠습니다.
옥상으로 탈출한 뒤 바로 여길 폭파한다.
팍스가 엘리베이터에 하강 로프를 설치하고 있었습니다.
그걸 이용하지.
암스트롱, 레펠 탈 수 있지?
네가 하는 건 다 하지.
잭슨, 자네 부대는 가깝나?
탈출팀한테 서두르라고 하겠습니다. 시간은 없지만요.
전방 이상무!
이상무!
단단히 고정해 템페스트.
템페스트, 팍스 증원 병력이 접근 중이다. 우리 위치가 노출됐다. 완전히 저지하긴 어렵다.
확인. 탈출 헬기가 들어온다. 우리가 막지.
미치겠네. 저희를 다 영웅으로 만들어주시려고요?
너한테 달렸지. 템페스트 준비!
놈들이 더 온다!
저격수 제거 완료!
사상자 발생!
위쪽에 표적 제거 완료! 수류탄 간다! 교전한다. 저격수 제거! 고지대의 표적을 제거했다! 수류탄 던진다! 저격수 제거 완료! 위쪽에 적 처치!
잠깐 숨만 돌렸지 시간이 없어. 탈출헬기입니다.
아직 안 끝났어! 집중해! 위쪽에 표적 제거 완료! 빨리 움직여! C4가 곧 터진다!
시간 없습니다.
이제 끝이다!
이거지!
됐다! 엄청나네요!
서버 값이라도 보내야겠군.
지옥으로 말이죠. 세상에. 이건 나토 조약 5조 상황인데 무슨 기술이길래 이 사단이 난 거죠? 뭔가 놓친 것 같아요.
우리가 조사해서 알아내면 돼. 답을 찾자고.
나토는 날마다 동맹을 잃고 있습니다. 진실을 밝혀도 드러나 줄까요?
미사일이다! 피해!
이것도 뭐야?
꽉 잡아! 블레이크, 괜찮아?
아직 싸울 수 있습니다.
암스트롱, 마르티네즈.
다리를 다치긴 했는데 멀쩡합니다.
암스트롱, 정신 차려!
모두 괜찮습니까?
적이 접근한다.
아, 좆됐다. 포위당했습니다.
여긴 템페스트 1-2다. 주변에 아군 있나? 탈출 지원이 필요하다. 아무도 없나?
중사님, 이제 어쩌죠?
불굴의 정신. 우리 구호를 기억할 때가 왔다. 여기서 죽더라도 끝까지 싸우다 갈 거다. 서로의 뒤를 지켜라. 어떻게 끝나든 잊지 않겠다. 끝까지 충성하고
전진한다!
따라와. 방어태세 갖춰. 쓸어버리자. 어디야? 끝까지 싸운다! 마르티네즈!
이 개새끼들! 씨발!
쉽게 포기하지 마!
포위당했어!
뒤지게!
암스트롱! 안 돼! 다시 일어나! 버틸 수 있어! 블레이크, 마르티네즈, 다들 잘해줬다. 곧 만나자.
자, 진정하십시오. 돌아가는 게 먼저입니다.
안심하십시오. 다른 사람은 더 없죠?
나밖에 없어. 나 혼자.